뭘 맡든 알아서 하시고 저만 괴롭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저런 놈한테 뭐하러 마음을 주나. 저렇게 찬바람이 쌩쌩 도는데.
저런 모습이 저한테는 매력적으로 보이는 걸 <laughs> 어떡하겠습니까?
준수 씨는요?
집에 갔는데요. 오늘 자고 오겠다고 하고.
오늘 집에 가는 날 아니잖아요.
갑자기 동생들이 보고 싶어졌나 보죠 뭐.
일하기 싫어서 일찍 조퇴하길 잘했네.
그냥 제때 오지 그랬어. 큰오빠가 해주는 게 더 맛이. 큰, 큰오빠는 나랑 대사 좀 맞춰줘.
어, 나, 나, 나 그런 거 할 줄 모르는데. 내 뒤에 태양이 따라다녀. 내가 좋은가 봐. 하하하.
감정을 좀 집어 넣어봐.
응, 그래. 내 뒤에 태양이 따라다녀. 내가 좋은가 봐. 하하. 눈도 좋지. 근데 무슨 말이 이러냐? 이게 맞는 말이냐?
사 차원이라서 그렇다니까?
내 뒤에 태양이 따라다녀. 어.
어, 저녁은 사무실에서 먹었고 이제 들어갈 거야.
저기 검사님.
네?
우리 진주 씨 음식 잘하죠. 저는 음식 잘하는 여자가 좋더라고요.
우리 누나 음식 솜씨 형편없습니다.
네, 알겠어요. 어쩔 수 없죠 뭐. 내일은 오늘 못 왔으니 꼭 지 할 말만 하고 끊지.
못 뜨기만 해. 언니 늙어 죽을 때까지 오이팩 붙이게 할 테니까.
참 부담도 희한하게 주지. 나가. 나 얼른 자야 돼.
아홉 시인데 잠이 오겠냐?
그래도 잘 거야. 그래야 피부가 뽀송뽀송하니 카메라에 잘 받지.
검사가 돼서도 그렇게 매일 공부해야 하는 거냐?
안 잤어?
나 있으면 방해되지.
방해된다고 하면 안 오려고?
어떻게 들어온 방인데 그렇게 쉽게 쫓겨날까 봐? 우리 나리 너무 예쁘게 잘 컸지.
그걸 가지고 다녀?
니들이 내 꿈이니까. 내 꿈이 조금씩 이루어지는 걸 보는 게 얼마나 신기하고 대견한데.
그만하지 이제.
그걸 부담스러워할 거라고는 생각 안 해봤어?
아, 그럴 수도 있겠구나. 미안. 근데 난 이 광고가 참 좋다. 그러나 포기하지 않습니다.
그 앞에 전 꼴찌입니다는.
현석아, 어떤 사건이든 어떤 일이든 난 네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.
걱정하지 마. 포기는 태생적으로 안 맞는 놈이니까.
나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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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리야, 눈 떠! 왜 이래, 나리야! 나리야! 나리야, 눈 뜨라니까!
왜 그래?
악몽을 꾸는 것 같은데 깨질 못해.
나리야, 나리야.
눈 떠! 눈 떠, 나리야! 나리야! 무슨 악몽이 이렇게 지독해? 피... 또 그 꿈이야? 대체 왜 똑같은 악몽을 꾼다니?
이런 적이 있었어?
가끔 그땐 바로바로 깼는데 오늘은...